Who am I that the highest king would welcome me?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7시간 방언 기도의 교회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2023년에도 지금 계속 하고 있고 2024년에도 계속 이 교회들이 7시간 방언기도 통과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은 첫 언약의 일꾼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선지자를 통해서 예수가 오시는 걸 예비했고 또 예수님 오셔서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장사한 지 3일 만에 무덤에서 부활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바로 우리에게 명령한 말씀이 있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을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마가다락방에서 기도할 때 성령을 모시고 성령 충만하여 다른 방언을 말하며 성령 충만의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새 언약의 일꾼은 예수의 그 진리 말씀을 통해서 이제는 그 진리 말씀을 믿고 성령을 모시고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교회나 주의종들이나 성도들이나 강력한 능력이 초대교회와 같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현대교회는 이런 역사가 주님 하신 사역이 일어나지 않고 또 이 방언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사람도 많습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4절에 보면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자, 이것은 영의 기도를 말한 것입니다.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여러분의 영이 기도하는 것은 바로 방언으로 기도해야만이 영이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마음의 열매를 맺지 못하여, 이거는 마음의 기도가 아니고 영의 기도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사도 바울이 그렇게 기도를 했기 때문에 이런 능력과 권세가 나타나고 또 성령의 나타남으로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린도전서 14장 15절 보니까 내가 마음으로 기도하고 또 영이 기도하고 영으로 기도하다가 마음에 기도하고 이렇게 두 가지를 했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성령 안에서 기도한 것입니다. 에베소서 6장 18절에 보니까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또한 유다서 1장 20절에도 거룩한 믿음 위에 성령으로 기도하라. 지금 여러분 첫 언약은 그들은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거듭나지 않았고 성령을 받은 적도 없고 성령의 감동으로 주라하고 성령의 감동으로 능력과 권세가 나타났으나 이제는 우리는 새 언약의 일꾼으로서 영으로 함이라 그랬습니다. 우리 영의 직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지금 성령으로 한번 기도한다면 여러분 권세와 능력이 모든 교회마다 일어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현대교회가 기도합니까? 전혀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냥 말만 합니다. 그래서 교회가 점점 무너지고 영적인 갈급으로 인해서 성도는 이상한 데 빠지게 되고 아무 능력과 권세가 없는 교회가 됐기 때문에 백성으로부터 칭송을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사도를 통하여 기사표적이 많이 일어나매 성도들의 한마음이 되었고 또한 온 백성이 칭송하더라. 그리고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큰 무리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날 여러분 현재 어떻게 여러분 전도합니까? 예수님께서도 12 제자를 선택하셔서 그들에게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세를 주시고 가서 복음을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셨다고 말한 것입니다. 오늘날 이런 전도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 전도가 됩니까? 말 갖고 됩니까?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처럼 우리 사도들이 한 것처럼 그대로 한다면은 교회가 다시 새롭게 일어날 것이고 능력과 권세를 회복하게 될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2절을 보니까 나를 믿는 자는 나의 일도 할 것이고 더 큰 일을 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큰 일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파할 때 많은 무리들이 따랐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주께서 하신 큰 일의 소문을 듣고 몰려왔습니다. 이런 많은 병자를 고치셨습니다. 여러분, 이 성경이 보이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큰 일이 무엇입니까? 왜 예수님을 가는 것마다 사람이 몰려왔을까요? 왜냐하면 소문을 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슨 소문? 그가 하신 큰 일의 소문을 듣고, 왜냐하면 이런 많은 병자를 고치셨습니다. 여러분, 병을 고치는 게 무슨 일입니까? 바로 주께서 하신 큰 일이고 우리 믿는 자들은 큰 일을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날 얼마나 병자가 많습니까? 성도 교회 안에도 얼마나 병자가 많습니까? 초대교회는 교회 안에 병든 자가 있느냐? 장로를 초청하여 기도할지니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가 일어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의인의 간구는 힘이 있어. 엘리야도 3년 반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았으나 그가 기도하며 비가 내리같이 우리가 똑같은 육체를 갖고 있는데 이제는 새 언약 일꾼들은 성령을 보시고 능력이 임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할 때 기사 표적에 행한다면 여러분 교회마다 큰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저는 이번에 일본에 가서 많은 분들이 일본이 어렵다고 했지만 일본에 가서 집회를 하니까 많은 치유가 일어나고 일본 사람들의 기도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5시간 영어로 기도하기, 7시간 영으로 기도하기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일본 사람들은 그냥 일반 이렇게 해가지고는 믿지를 않습니다. 진짜 복음이 들어와야만이 그들은 믿습니다. 그들은 굉장히 세밀합니다. 우리처럼 이렇게 확 덤벼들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고 보고 조심하고 하다가 이걸 하는 것이지. 그런데 그들이 지금 영의 기도를 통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 현대교회가 다시 새롭게 초대교회와 같이 또 첫사랑을 회복하고 교회가 능력과 권세만 한다면 백성으로도 칭송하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댓글에 많은 교회들을 7시간 방언 기도하는 교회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댓글을 참조하시고 보셔서 가셔서 같이 힘을 얻으시고 같이 기도하고, 성경은 하나님을 기도하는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사도 바울이 내가 고린도인보다 더 많이 방언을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더라. 이것만 안다면 여러분 속에 누구나 이 사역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목사님들에게도 이런 능력과 권세가 나타날 것입니다. 할렐루야. 2024년에도 우리 한국에 대부흥이 일어나길 원합니다. 모든 교회마다 기도의 불이 일어날 것이고, 우리 옛날에 우리 선조 되신 우리 목사님들 정말 산에 가서 기도 많이 하고 기도원에 가서 많이 기도하고 교회에서 철야 기도하고 많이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현대교회는 이런 기도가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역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여러분 한번 가서 통과 기도만 한다면 여러분 속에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오, 그래서 서 있어봐. 이렇게 똑바로. 자, 이쪽. 야, 엄청 5cm면 굉장합니다, 여러분.
특수신발이네요.
아, 이거 뭐 5cm가 아니라 10cm 같아 이거.
다리가 5cm.
여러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자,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합니다. 갈라발라발라발라. 어이, 보세요, 보세요. 눈 떠봐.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자, 뛰어가 보세요. 자, 뛰어가 보세요. 뛰어가 보세요. 뛰어가 보세요. 할렐루야. 다시 오자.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 자, 계속.
기적이 일어났어요.
자, 오, 정상이네.
인데 어렸을 때 교통사고 나가지고 5cm. 그래서 병원에서 수술이 안 돼, 이제는. 너무 어렸을 때. 그래가지고 여기다 철을 박았어요. 이 늘 아프고 늘 고통스럽고 또 서울 시내가 좀 서울 시내가 높거든요. 맨날 얘가 내가 태워다 줘야 되고 얘 택시 타고 다니고 그래. 이거 못 올라가냐. 근데 오늘 에? 원 선교사님이 와서 얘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선교사님 오기를.
그래서 정확하게 오늘 기도해서 100% 다 나섰어요.
이거
수술한 지 한 4개월 됐거든요. 다리 무릎하고 뼈를 잘라서
다리가 뼈를 왜 잘랐어요?
다리가 자꾸 바깥으로 나와서 잘라서 교정을 해가지고 여기 철을 박아놨거든요.
네.
두 다리를 다.
예. 그럼 이거 없으면 못 걸어요?
아니, 이제 뼈가 차야지 걸어야 되니까 한 더 달 더 있어야지 걸어.
네. 아, 뼈를 차야 된다. 어느 쪽이에요? 여기가 아파요?
이게 아픈 거 무릎이랑 발목 여기 뼈를 잘라서 했기 때문에
네. 아파요. 아. 오, 여기 잘라가지고.
여기를
저쪽은?
여기도 똑같이.
여기도 철이 들어갔어요.
네, 여기 무릎 연골 수술하고 여기는 또 이렇게 수술해서 이 안에 철을 박아서 1년이 넘었고 얘는 4개월 됐어요.
아, 그냥 발이 이렇게 바깥에 이렇게 돼서.
바로 교정을 한 거죠.
아, 기도하겠습니다. 뼈가 차고, 그 다음에 또.
허리 이게 엉덩이 뼈로 꼬리뼈를 다친 지가 한 20년 넘었는데 젊어서 치료 안 해서 여기서부터 시작이 된 것 같아요.
네. 아, 그럼 꼬리뼈까지 다 만져야 되겠네, 그러면.
허리부터 꼬리까지 다.
예, 꼬리에서 꼬리까지 다 만져야 되겠네.
허리.
자, 어디가 짧아요? 예, 왼쪽이 짧습니다. 짧아요. 이러니까 더 아픈 거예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오라라바라바라바 세레베 칼라바이 갈라바라바라바라바 세레베 칼라바리아. 예수으로 예수으로 뼈가 차고 길어질지어다.
아멘.
지이러스네. 자, 보세요.
아멘. 아멘.
마세르죠?
아멘.
오라라바라바 세레베 칼라바 예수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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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증을 받고 선!
아멘.
자, 한번 일어나 보시고. 성령 독에 놓아주시고 통증이 사라지고 뼈가 맞추게 놓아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지로스네 지로스네.
아멘. 아멘.
오라라바라바라바 선!
아멘. 아멘. 아멘.
자, 걸어가 보세요. 통증 사라지고.
사라졌어요. 꼬리뼈.
자, 한번 걸어가 보세요. 어이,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자, 들고 자, 걸어가 보세요. 걸어가 보세요. 그래서 걸어가 보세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관중을 향해서 더 손을 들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여러분, 간증에 있지만은 그 불알 사람이 그 산에 가서 기도.
허리하고 다리 하고 지팡이 짚고 나왔는데 지금 던졌어요.
네, 그래가지고 네, 던졌어요.
네, 할렐루야.
자, 한번 걸어가 보세요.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지팡이가 여기 있네. 네, 손을 들고 이렇게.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아멘. 자, 어디가 문제가 있어요?
허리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그래요.
아, 언제부터 그래요?
오래됐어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예수가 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세레베 칼라베 갈라바리아 오라라바라바 세레베 칼라바라 갈라바 예수으로. 길어졌네. 길어졌어. 할렐루야. 길어졌어. 할렐루야. 이거 일어나시고. 자, 일어나세요. 자, 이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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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걸어가 보세요. 걸어가 보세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걸어가세요. 어이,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그대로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계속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박수, 박수.
휠체어에서 못 일어났는데 일어났어요. 자기가 치료해달라고.
오, 할렐루야. 아니, 오늘 못 일어났어요. 얼마 동안 못 일어났어요?
못 일어난 거는 한 3년쯤 됐고요.
예.
이 한 7년 됐어요.
일어나지 못하고 못 걸었어요?
네.
한번 걸어가 보세요.
예, 아까 계속 헬스에 앉아 계셨어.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승리합니다.
그냥 누워만 있었어요.
혼자 못 일어나셔요. 그래서 보호자가 따라와서 방도 특별하게 부탁하셨어요.
예, 예.
오, 할렐루야.
근데 지금 막 자기는 치료 안 해준다고 막 그러더니 일어서서 그래서 제가 좀 지켜보고 나온 거예요.
예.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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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오우, você muito problema. 네. 어이구, 야, 얘 이렇게 차이가 나네. 어휴.
Tem muita diferença.
Who am I that the highest king would welcome
이괄. 아멘, 할렐루야, 이괄. 오, 할렐루야.
I was lost, but he brought me in.
먼저 다리 못 디뎠다고 그랬잖아요.
Oh, his love for me.
Ela podia afirmar assim, andar assim, não podia andar.
Oh, his love for me.
어? 아멘, 할렐루야.
Who the Son sets free, oh, is free indeed.
아멘, 할렐루야. 오, 이렇게.
I'm a child of God.
한쪽 팔은 힘으로 되는 게 아니고
Yes, I am.
Not by power, but only the power of the Holy Spirit.
성령의 능력으로 해야 되는 것입니다.
Free at last, he has
그러니까 교회는 성령이 충만해야 되고.
The church therefore must be filled with the Holy Spirit.
ransomed me. His grace runs deep. While I was a slave to sin, Jesus died for me. Yes, he died for me. Who the Son sets free.